어, 방금 축구협회 감사 결과를 다시 봐도 과정과 절차의 문제를 확인했다, 문체부에서. 어, 이에 특혜로 확인이 마저 된다면 회장 연임 금지 및 처분도 가능하다라고 이해했습니다. 맞죠?
어, 저희가 할 수는 없죠. 네.
네, 과정과 절차가 공정의 핵심이란 거에 동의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여기 제 피피티 세 번째 볼게요. 청와대 관람 등에 관한 규정 제십일 조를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피피티 볼 때 여기에 보자면 어, 이때 재단이 없었기 때문에 문화재청 훈령 제육백칠 호가 있었어요. 요걸 제가 뒤져봤습니다. 십일 조에 따르면 청와대 장소 사용 승인은 행사 이십 일 전까지 해야 됩니다. 행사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일이니까 이십 일 전이면 시월 십일 일까지 완비되어야 됩니다. 이게 공정과 절차라는 데 동의하시죠? 자, 그런데 신청 제출 서류도 한번 봤어요. 장소 사용 계획서, 청와대 시설물 보존 준수 서약서, 사업자 등록증이 첨부되어야 합니다. 이 장소 승인, 사용 승인은 문화재청 청와대 국민개방 추진단장이 오 일 전까지 허가 여부를 회신해 줘야 됩니다. 이거 제가 다 규정과 절차를 확인해서 지금 올려놓은 거예요. 다른 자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케이티비가 문체부 청와대 관리 활용 기획과에 공문을 발송한 건 시월 십일 일이 아니라 시월 이십육 일입니다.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보이죠?
네, 네, 지금 보입니다. 네.
자, 문제는 이 공문에 자, 일단 요거 절차가 맞냐는 거에서 동의하세요? 절차 맞나요? 시월 십일 일까지 했어야 되는데 이십육 일 날 보냈어요. 오 일 전에.
네.
맞췄어야 되는데.
글쎄, 저는 뭐 내규나 이런 부분을 본 적이 없어서. 네.
아니요, 이거 절차 위반입니다.
네.
자, 더 문제는 이 공문에 참석자로 대통령 내외에 명기되어 있습니다. 시월 삼 일 요번에 장관께서 내신 문체부 보도 설명 자료를 봤더니 방송 녹화 현장 중간에 잠시 격려차 방문해서 몰랐다라고, 아까 김재원 의원 질문에도 또 몰랐다라고 질문에 답하셨는데, 자, 이 서류만 봐도 대통령 내외라고 돼 있거든요. 이 해명과 전면 배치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마 이 케이티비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만든 걸 거예요. 이건.
아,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대통령 내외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게 과거 서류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초청을 하겠다고 자기들이 만든 거죠, 지금 이거는.
자, 이걸 승인해 줬다니까요. 승인해 준 게 바로 문체부 소관입니다. 자, 심지어 신청은 시월 삼십일 일 날 하루만 했어요. 하루만. 여기 보세요. 시월 삼십일 일 날 사용하겠다고 했는데 이 신청에 대한 허가를 시월 삼십 일, 삼십일 일 이틀로 내줬습니다. 문체부에서. 신청은 하루 했는데 이틀 허가해줬다니까요. 자, 그런데 신청하지도 않은 날짜까지 허락을 했다면 미신청된 사유를 허락한 사유서, 신청 변경서. 자, 대학에서 학생들이 수강 신청 변경만 하려고 해도 신청 변경서 있어야 되거든요. 날짜. 자, 이틀로 허가를 냈는데 신청 변경서 자료 있을까요? 있다면 오후까지 제출해 주세요.
글쎄요. 저는 네네네. 그건, 그건 제가 확인해서, 예.
네, 있겠죠. 당연히 여기는 축구협회 아니니까.
네, 확인해서 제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체부에서 감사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자료 다 있겠죠.
네네.
자, 이게 왜 이틀이 됐는지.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루 신청했는데 이틀로 변경해줬어요, 문체부가. 모른다는 말 위증 아니십니까? 문체부에서 왜 모릅니까? 아니면은 허위 보도자료 내신 겁니까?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저도.
아니, 잘 모른다고 하시면 안 돼요. 아까는 아니라고 하셨어요.
아니, 제 입장에선 잘 모르죠. 근데 아마 이거는 뭐 철, 철, 철수하는 문제 때문에
자, 밑에 계신 분들 아까 그 현장에도 있던데 왜 하루가 아니라 이틀로 사유 승인이 냈냐고요. 문체부가 내줬다고요. 하루 신청했는데 이틀을 내줬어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일단은 지금 말-, 발송하신 보도자료가 잘못됐습니다.
요거 확인해서 제가 보고를 드릴게요. 예? 예.
허위이거나 잘못됐거나 무능하십니다. 자, 여사님 이름만 들어가면 프리패스인데 아까 신청서도 제가 내야 되는 것들 다 나열해 드렸죠. 그런데 간단 개요만 냈어요. 첫 번째 서류 미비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대통령이든 여사든 대학생이든 서류 절차 과정이 있으면 똑같이 내야 돼요. 근데 왜 이거 하나의 공문만 딱 내서 서류 미비입니다. 첫 번째. 자, 이런 걸 두고 지금 우리가 특권층 유흥이다. 공공재를 사유화한 거 아니냐. 절차는 모두 위반하고 프리패스 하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공정성 위반, 왕정 정치의 아주 귀환 같아요. 자, 마지막 제 프리, 그 피피티 보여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마치 왕의 남자에서 연산군과 그 부부가 남사당패를 불러서 혼자 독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연상하는 거예요. 왜 같이 누려야 될 문화유산을 혼자 독단적으로 독점하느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모른다고 말할 수 없는 문체부의 이틀 사용 허가에 대한 일단 정확한 설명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걸 몰랐다고 할 수 없고요.
네, 이틀 사용 허가 설명드리겠고요.
대통령 부부가 그러면 참가자로 여기 되어 있는데 다른 사람 모두 빠지고 대통령 부부도 아니라 김건희 여사만 혼자 단독 관람을 하게 된 이 과정에 대한 설명도 문체부가 해야 됩니다. 그 서류 받고 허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그 서류 받은 거에 대해서 변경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전혀 절차적인 해명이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글쎄, 참, 뭐,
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이제 청와대 재단 관련해서 시간이 좀 부족할 수 있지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예산 삼백억이에요. 자, 개방 전에는 어느 정도였냐고 기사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사십칠억에서 육십오억 사이니까 야, 다섯 배 이상 늘었습니다. 어, 관리 비용이. 심지어 전년 대비해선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거든요. 자, 그런데 요걸 왜 늘렸느냐라고 이유를 봤더니 시민들한테 돌려주겠다. 방문객 유치를 위한 프로그램 강화 때문에 사십육 퍼센트 더 높여서 삼백억으로 만들었다라고 했는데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형편 있습니다. 지금 이 청와대 재단 저희가 나중에 빠졌다라고 청와대로 관리되고 있는 게 맞나요?
어, 아마 이제 예산이 늘어나게 된 것으로 그 델링하고 보-, 낡은 부분 고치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늘어났고요.
네, 재단 이사장 임명하셨잖아요. 제대로 하고 있는지 봐야 되는데 요 질문까지 하고 제가 나중에 추가 질의할 텐데요.
네.
청와대 재단 관리에 있어서 정관을 또 봤어요. 저는 정관만 더 주십시오. 청와대 관람을 위한 질서 유지 및 안전관리 일 번, 이 번 청와대 일원 정비 및 관리, 삼 번 평의시설 확충, 사 번 문화예술 사업, 오 번 문화유산 보존 및 활용 사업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중에서 청와대 재단이 직접 맡지 않고 위탁 주고 있는 사업이 몇 개나 되는지 알고 계세요?
저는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전부 위탁 줬습니다. 재단 왜 세워, 왜 세웠습니까? 전부 위탁 줬고요. 심지어 문화유산 보존 및 활용 사업이라는 꽤나 전문성이 필요한 것까지 재단이 안 맡고 죄다 위탁을 줬습니다. 자, 오늘 나오지 않은 재단 이사장도 있는데 이분이 전부 위탁 맡길 정도면 이사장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재단은 이사장하고 아마 이사 몇 분밖에 없고요. 실제로 관리하는 직원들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자, 근데 전부 그나마 용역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현재로서는 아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청업체에. 재단 왜 만들었습니까?
근데 이제 이게 다, 예, 보완이 되고 정리되면 아마 그런 부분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성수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